당뇨 망막병증은 당뇨가 치료되는 질병이 아니기 때문에 환자가 당뇨에 이환되게 되면 지속적으로 나빠질 수밖에 없는 질병이고요. 결국에는 증식성 망막병증에 의해서 실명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질병입니다. 그래서 눈은 빛을 받아들여서 그 전기적 신호로 바꿔서 머리로 전달하는 그런 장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망막에 이상이 생기면 제대로 시력이 유지가 되지 못하는 것처럼 그런 망막에는 아주 작은 시세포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런 시세포들이 빛에 의해 반응해서 대사가 활발한 세포들입니다. 이런 대사 활발한 세포들을 항상 일정하게 기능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에너지가 공급되어야 되고, 반대로 그런 세포들에서 나온 대사적 산물들을 혈관을 통해서 배설시켜야 되는 이제 책임, 의무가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활발한 대사 때문에 망막 혈관이 많이 발달이 돼 있고, 특히 모세혈관 같이 작은 혈관들이 아주 빽빽하게 밀도가 높은 상태로 여러 층을 통해서 구성되어 있고, 이러한 혈관의 구조가 망막의 적절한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눈에 있는 망막은 매우 민감하고 작고 세밀하게 구성되어 있는 장기입니다. 안구에서, 특히 망막에서 소혈관을 침범하여서 발생하는 질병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발생하는 질병이 당뇨망막병증이고요. 그 다음으로 많은 질병이 망막정맥폐쇄, 그리고 고혈압성 망막병증, 그리고 노인에서 가장 흔한 실명의 원인인 황반변성도 결국에는 망막과 맥락막의 혈관 이상으로 나타납니다. 심지어 3대 실명 질환인 녹내장조차도 망막 혈류 공급의 자율적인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질병이기 때문에 안과적 질병, 그리고 실명과 관련된 주요 질병들이 모두 혈관과 관련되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눈에 생기는 혈관 질병도 우리 몸에 생기는 전신에 생긴 혈관 질병과 위험 요인을 공유하거든요. 예를 들면 고혈압이라든지 당뇨병, 비만, 고지혈증 또는 외상, 특별한 약제들, 그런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혈관 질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망막 혈관 질병 중에서 고혈압이 원인이 되는 질병들에는 대표적으로는 고혈압성 망막병증이 있고, 그리고 빈도로 따지자면 망막 정맥 폐쇄라든지 망막 동맥 폐쇄 같은 혈관 폐쇄성 질병이 있습니다. 고혈압성 망막병증은 만성적인 고혈압에 의해서 동맥경화성 혈관 변화가 생기고 혈관벽이 두꺼워지거나 또는 딱딱해지는 경화성 변화 때문에 혈관의 기능을 잃어버리는 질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혈압이 극히 조절되지 않아서 생길 수 있는 악성 고혈압 같은 경우에는 모세혈관이라든지 망막혈관의 손상을 유발시켜서 조직의 기능을 파괴시키는 그런 악성 고혈압에 의한 고혈압성 망막병증도 간혹 환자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심하게 될 경우에는 이제 시력 상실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망막 정맥 폐쇄는 당뇨 망막병증에 이어서 두 번째로 가장 많은 망막혈관 질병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동맥경화라든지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기저 요인에 의해서 혈관벽이 손상되는 기전을 거치게 되고, 특히 망막 동맥과 정맥이 교차되는 부분에서 동맥이 정맥에 누르게 되고 그런 과정에 와류가 생기게 되고 혈류 변화에 의해서 혈전이 만들어지고 혈전이 혈관을 막게 돼서 생길 수 있는 그런 폐쇄성 혈관 질병입니다. 결과론적으로는 망막 부종을 야기하고 망막의 염증, 출혈, 그리고 허혈, 신생혈 발생 때문에 진행하면 실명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질병입니다. 당뇨에서 발생되는 가장 대표적인 질병이 당뇨 망막병증입니다. 당뇨에서는 망막혈관의 세포들이 대사적 손상을 받게 되고 특히 산화적 스트레스라든지 염증 또는 혈류 변화에 의해서 모세혈관 수준에서 혈관의 손상을 유발해서 혈류의 변화를 유발시키고 혈관의 폐쇄를 동반해서 신생혈관이라든지 견인성 망막병증, 그리고 망막박리, 그리고 실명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진행성 질병입니다. 당뇨 망막병증은 당뇨가 치료되는 질병이 아니기 때문에 환자가 당뇨에 이환되게 되면 지속적으로 나빠질 수밖에 없는 질병이고요. 그렇게 되면 혈관이 손상을 받는 정도가 점점 진행하게 되면 혈관이 막히게 되고 신생혈관에 의해서 망막 출혈이 발생하게 되고 수술이 필요하거나 또는 레이저를 시행하거나 그런 진행하게 될 경우에는 결국에는 증식성 망막병증에 의해서 실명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질병입니다. 그래서 혈관 질병을 유발하는 위험 요인들은 망막, 신장, 뇌혈관을 포함해서 공통적인 위험 요인입니다. 대표적으로는 고혈압과 당뇨병, 고지혈증, 비만 같은 요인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러한 각 장기 혈관 질병들이 하나 더 나타나면 다른 질병이 새로 발생할 확률을 높이게 되고 그런 것들이 서로서로 예측할 수 있는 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망막혈관 질병이 발생될 경우에 그런 환자에서 신장 질병이라든지 뇌혈관의 위험도가 올라가게 되고, 반대로 뇌혈관 질병이 있는 환자분들 또는 신장 질병이 있는 환자분들이 망막혈관 질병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러한 망막 질병과 다른 전신 혈관 질병과 상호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진료에서 망막의 이상이 발견되면은 뇌혈관 질병과 신장 질병을 포함해서 전신 혈관에 이상이 없는지 스크리닝 검사를 추천하고 있습니다.